안녕하세요, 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또 오랜만에 Sallo님 만드신 이탈리안 브레인롯 애니메이션 영상 같이 보러 할까 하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Tralalero Tralala 오프닝 같은데? 오랜만에 애니 오프닝? 오, 빙글빙글 돌아! 능력을 씁니다. 오, 모래 능력. Bombardiro Crocodilo. 물 위에서 하늘로. 침팬지니 바나니니. 원숭이들 총집합. 아, 바나나 총집합인가? 파도를 타고 보네카 암발라부 비장한 표정. 옥토푸시니. 뭔가 다 세 보이는데? 와이파이 좀 켜줘. 오, 화염 능력. 보브리토 반디도. 트랙터 타고 다니고. 화난 트리피트로피. 그라이푸시 메두시 전기 공격. 가람라람단 마르룽룽 엄청 커. 이카코이포 포톰 포요. 오, 엄청 빠른데? 스파이 활동. 뭐야, 다리가 추가로 생겼는데? 펭귀노 코코시노. 오, 달바디 펠로. 코코판토 엘레판토. 그림이 엄청 멋있다. 스비노 보몸디노 터지는 거 아니야? 어, 퉁퉁퉁 사후르 무기 강화. 타타타 사후르 뭐야, 정신이 나갔어. 비쿠스 디쿠스 다음에 덤빌 녀석은 누구냐? 이런 느낌? 갱스터 부테라. 세뇨라. 오, 라자니에타까지. 신규 brainrot도 나오네.
Il cacto
이번엔 엔딩 같습니다. 엔딩.
Chimpanzini bananini blueberrini octopusini
엔딩은 보통 좀 슬픈데 그래서 슬픈 듯한 캐릭터들의 분위기.
trick track parapù
울고 있어.
Cocofanto elefanto crocodilo penisini tortughini dragon frutini
뭔가 좀 울적한 느낌인데. 드래곤 프로티니.
Chai maestro Sminino
자이 마에스트로. 스비니노 모몸디노 뭐야? 생김새가 좀 바뀐 느낌?
Elefantucci bananucci bobrito bandito Chef crabra cadabra sigma boy ballerina cappuccina bombombini grusini
엘레파노치 바나노치. 셰프 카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카푸치나는 발레 중. 오, 구센이 물 위에서 즐기고 있네.
Gangster futera criminalera Brr brr gangster gusini bri bri Picus ticus bombicus cappuccino assassino orcalero orcala
갱스텔 푸테라가 자주 등장하네요 이제. 갱스텔 구세니? 새 괴물들 연속으로 나오고 이제 오르칼레로 오르칼라까지.
Bombardino crocodilo bulbito bandito trattorito cacasito satellito frigo camelo glorbo frutto drillo Tigrili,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안 나타나고 제가 등장하고. 카카시토 사텔리토. 티그룰리니 watermelon이? 아, 자몽이구나.
macchina, brr brr, patapim, pobrelli,
바나나 캐릭터가 너무 많아.
tipi troppi graipusi medusi,
그라이프시 메두시 헤엄.
zubra, zibralini,
여기선 좀 예뻐 보이는데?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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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슬퍼 보이는 타타타타타 사후르.
talpa di fe,
달바디 페로로 땅 파고 있고. <laughs> 아, 스파이스 안 터져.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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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둥둥둥 사후르는 무기가 다시 약해졌어.
ding ding
우린 리니 룬 마린 룬.
ma ding ding orangutini, ananasini la esok sekolah,
울적해도 운동은 멈추지 않아. 라엑속 세꼴라. 얘 신규 캐릭터인가? 라자냐?
la vaca
라바가 사토르 사토로니다. 다리가 원래대로.
pipi, potato bulicini bananini,
다 슬퍼 보여. 오, 트랄레로 트랄라.
Tralalero tralala,
이번에 등장하는구만.
giraffa celeste,
<gasps> 유성 너무 많아.
pinguino cocosino, gorilla watermelon
뱅기너 꺾었시노. 얘도 운동 중인데? 오, 뽀뽀 하면서 엔딩이 끝이 나고. 이번엔 뭐야? 클레이가 됐습니다. 클레이 스톱모션으로 <laughs> 뜬금 바뀌었고, 부르르부르 파타빔? 꽃이 폈네. 드랙드락 바라붐. 오, 브레인롯 캐릭터들의 찰흙 버전 보는 맛이 있는데? 뭔가 요런 장난감을 팔다면 갖고 싶기도 하고. 오, 무지개까지. 뭔가 실제로 이런 애니메이션이 있는 느낌이야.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전에 마키나 이번에 제대로 생성됐네. 노래는 살짝 취향이 아니긴 한데 와, 영상이 대박이다. 알바디 페를로우 털 표현까지. 그라이프스 메두시 가가스 사텔레이토 지구 위에서. 아, 뭐야, 똥 싸면서 가는데? 오라칼레로 오라칼라. 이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아니라 오라칼레로 오라칼라.
좀 색감이나 이런 게 다 마음에 들고. 덥더비덥 왜 이래? 시클레테라 비시클레테라. 와, 찰떡인데? 얘는 가수인 것 같습니다. 아보노노 시펜시노노까지. 여기서도 요리 중. 에, 내 폭탄이 터질러 그래. 사후? 뭔가 경쾌하고 자꾸자꾸 들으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라포카 라자네타 펀치. 또 오프닝? 엘레파노치 바나노치 보블렐리 바나렐레 플라밍굴리굴리굴리. 은근 요즘 인기가 생기는 중? 콜라 괴물은 뭐야? 말차노바시니? 알라시오? 신규 brainrot 대거 등장하네 여기도. 강간젤리 둘랄라? 아, 신기 너무 많이 등장하는데? 오르콜로코 트랄랄라? 살라미노 뺑기노. 신규 캐릭터 중에 아는 애들도 있고 모르는 애들도 몇 마리 섞여있네요. 드럴러버 프로토델로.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brainrot 캐릭터는 뭔가요? 댓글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 범범비니 구디니 파타피. 오, 전력 질주. 지브라 주브라 수박 뭐야? 달바디 펠로는 맨날 땅을 파. 평화로운 둥둥둥 사울. 갑자기 웃고 있어. 사악하게. 그래서 이번엔 뭐 낙서 버전입니다. 낙서 버전? 뭔가 간단한 댄스를 추네 캐릭터들이. 낙서 버전인데 요건 요것대로 또 귀여운 느낌이 있죠? 불리토 반디토 트락타리토 카카스타델리토 인사해. 오, 다들 행복해 보이네 여기는. 실제로 사람이 그린 듯한 그림체. 손그림 같은데? 라이노 토스텔리노 오랜만이구만.
스머프는 왜 나와? 투카노 바나노? 쟤는 그냥 원래 있는 동물 아니야? 플라밍 굴리굴리굴리 라포카 라자냐타. 음식 물범? 짜의 마에스트로. 우린린린룬 마리닌룬. 표정이 왜 저래? 타타사우루는 항상 기분 좋을 때가 없는데? 축구공 알레시오. 얘는 봉을 들고 다니네, 사슴이. 오르칼로코 트랄랄라? 오르칼레로 오르칼라가 아니라 또 다른 캐릭터가 있나 봅니다. 프롤라.
Espresso na signora.
이러면서 영상이 마무리 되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노래 영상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아래 댓글에 추가 달아주면 좋을 것 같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같이 뿅!